아, 잠깐만. 여러분 안녕. 오늘 제가 찍어볼 영상은요, 제가 요즘 백인들 화장하는 거나 눈썹을 보면은 아주 기가 막히게 눈썹을 이쁘게 잘 해놨어요. 브러쉬를 이렇게 해가지고 눈썹 결도 보이면서 저는 엄청 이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 눈썹도 그렇게 한번 정리도 해보고 다듬어보고 눈썹을 좀 바꾸려고 다짐을 하고 오늘 시티에 나가서 이제 이것저것 툴을 좀 샀어요. 가위도 사고 그 눈썹을 위한 그 화장품 같은 것도 샀는데 제가 바로 이제 해보고 싶은 눈썹은 이런 눈썹이랍니다. 네, 그래서 지금은 제가 그 아까 화장품 집에 가서 브러쉬를 조금 올렸어요. 원래 제 눈썹은 이렇게 생겨진 않은데 지금 이제 다듬을 것도 많고 이제 이래서 집에 가서 이제 눈썹을 한번 다듬고 눈썹 모양을 만들고 한번 이렇게 아까 그 사진처럼 만들어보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백인들처럼 안 되겠지만 이제 제 스타일을 조금 바꾸고 싶어서 그래서 오늘은 백인들 눈썹 만드는 영상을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. 그러면 이따 집에서 만나요. 안녕. 짠! 네, 이제 집에 도착을 했고요. 입술을 좀 바르고 올게요. 너무 아파 보이네? 입술을 바르고 왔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저 오늘 이거 탑 샀는데 어때요? 짠! 이거를 자라에서 구매를 했는데 조금 흘러내리긴 하거든요. 제가 이제 가슴이 막 그렇게 크진 않다 보니까 보자마자 사야 할 아이템인 거 알죠? 이제 입었는데 진짜 이거는 너무 너무 사야 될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문제는 이제 밑에를 뭘 입어야 할지도 몰랐고 그때 당시는 밑에 바지를 고르기가 좀 힘들 거라고 생각은 했었어요. 그런데 이제 진짜 막상 해보니 내 바지 고르기가 쉽지가 않네요. 또 제가 옷이 이제 위에는 많은 편인데 밑에 바지나 스커트는 거의 없거든요. 그래서 항상 옷을 입을 때 문제예요. 이제 항상 이제 위에만 항상 많이 사게 되고 밑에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. 근데 제가 데님을 가고 싶었지만 근데 데님도 솔직히 괜찮아요. 근데 그냥 흰 색깔을 한번 입어봤습니다. 네, 요렇게.
나쁘지는 않는데 확실히 데님이 이쁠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 청바지 같은 거 이쁜 거 하나 사면은 제가 매칭을 잘 한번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모르겠어요. 저는 완전 제 스타일이거든요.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진짜 특히 이 부분이 네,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진짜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가 하고 싶었던 그 아이브로우를 제가 해볼 건데 일단 쪽집게로 이제 이 주변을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 쪽집게로 정리를 하고 이제 브러쉬로 올리고 밑으로 내린 다음에 이제 불필요한 그 긴 부분은 잘라줄 거예요. 이 가위로. 그리고 이제 펜슬도 샀고요. 오랜만에 펜슬도 샀고 이제 이거는 이제 색깔 넣어주면서 하는 브러쉬. 근데 이걸로 제가 최대한 위로 끌어올려서 네, 이렇게 모양을 잡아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그 화장을 좀 한 게 있어가지고 일단 리무버로 지우고 갈게요. 다 지워졌고 아까보다 조금 옅어진 것 같죠? 쪽집게랑 가위. 호주 K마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아니, 거울이 집에 없어요. 그래서 이걸로 지금 보려고 하는데 뒤 너무 더럽다. <laughs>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니, 여러분 쪽집게가 이렇게 긴 것도 있고 뭉툭한 것도 있고 헉, 이런 거 처음 봤어요. <laughs> 대박. 일단 눈썹을 정리를 해줍니다. 일단 쪽집게로 정리를 조금 했고요. 칼로 정리를 해주기 전에 일단 기장을 먼저 잘라줄 겁니다. 잠깐만. 아, 밑으로 내리면 좀 보이죠, 여기.
이 정도면 여러분 좀 된 것 같잖아요? 여기랑 여기랑 여기가 좀 짧긴 한데 여기 항상 그랬어요. 근데 여기는 자, 정리가 끝났습니다. 정리가 끝났고 이제 이 대망의 이거는 그 호주 세포라라는 곳에서 아이브로우 눈썹에 색감을 넣으면서 브러쉬도 같이 되는 그런 아이예요. 색깔은 이 색을 샀고 이렇게 이제 얘를 제가 쓰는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게 됐어요. 어차피 마지막 단계니까. 그래서 이렇게 작은 붓이 나옵니다. 이제 이 붓으로 얘들을 올려볼게요. 다는 올리는 게 아니고 제가 보기엔 뒤에는 이렇게 빼줍니다. 올린 다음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당황하지 말자. <laughs> 올린 다음 얘를 눕혀주려 했거든요, 이렇게. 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지금 뭐가 잘못된 것 같은데. 아, 제가 그 직원 말을 잘못 들은 것 같아. 그 투명한 색깔이 있었거든요. 올려주는 거? 그걸 샀어야 됐는데 내가 이 직원 말을 듣고 이걸 샀네. 제가 그거랑 같이 사려고 두 개 같이 손에 쥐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직원이 아니 하나만 사면 된대요. 두 개 굳이 살 필요가 없대. 그래서 제가 이것만 샀는데 이 투명한 걸로 이거는 색깔이 들어가 있으니까 많이 못 써. 그러니까 투명한 걸로 좀 해줘야 돼. 큰일 났네. 진짜. 앞쪽은 올려요. 앞쪽은 올리고 그 다음 이 여기서 좀 쓸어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모양을 잡기 위해서. 그 다음 일단은 계속 해볼게요. 침착하게. 근데 눈썹이 난 좀 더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이 결이 영상에서 봤는데 여기다가 체크.
앞쪽에 체크, 그 다음 여기서 눈 이렇게, 여기 체크, 그 다음 이렇게 체크를 했었거든요. <laughs> 살짝 이런 모양이 이제 백인 여자들이 하는 모양인 것 같은데 제가 한 건 완벽하진 않다마는 이렇게 차이점이 있네요. 여기랑 이렇게 여기랑. 역시 동양인 이건가? <laughs> 제가 여기 좀 비었다 그죠? 근데 확실히 두꺼워졌어요. 멀리서 보면 괜찮다 그죠? 근데 멀리서 보면은 확실히 비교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? 여기 사실 화장한 것 같긴 하다 그죠? 이렇게 하니까 제가 왼쪽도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눈썹 한 번 하는데 시간이 이렇게 낭비할 일인가 근데? 저는 엄청 쉬운 줄 알았거든요? 여기는 그나마 <laughs> 잘한 것 같은데. 이게 여러분 쉽지가 않네요. 얘가 너무 긴가 봐. 아니면 기장이. 대충 끝이 난 것 같습니다. 네, 거의 끝이 났습니다. 제가 사진을 한번 찍어볼게요. 제가 생각하기엔 일단 그 전체적인 기장이 좀 맞아야 돼요. 밸런스가 좀 맞아야 되고, 고정하는 그 투명색 같은 브러쉬가 있었거든요. 그 친구가 있으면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요. 이제 그렇게 그 친구가 생기면은 이제 얘로 한 번에, 얘를 첫 번째로 써서 색깔을 내준 다음에 그 투명색을 덮어서 고정을 해주는 거죠. 이렇게 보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제가 진짜 거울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시간이 은근히 오래 걸리는 것 같고 제가 처음 해봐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손에 익으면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이런 형식으로 살짝 이런 형식으로 나왔는데 일단 제가 사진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연습을 조금 더 해서 네, 다시 한번 제가 팁이 생기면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오늘은 첫 번째로 찍어보는 그런 영상이었기 때문에 <laughs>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고요, 여러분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